네, 안녕하세요. 원주 아우디 김세도입니다. 자, 궁금하신 것부터 얘기 드릴게요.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주세요. 이 차량 총 네 가지의 구성으로 나와 있고요. 옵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의 구성은 어드밴스드부터 해서 에스 식스까지 이런 구성으로 나와 있는데, 이 네 가지의 구성, 이 네 가지의 트림 모두 다 프로모션을 합니다. 차량이 저도 모르게 되게 빨리 출시를 했어요. 예상보다 굉장히 일찍 출시를 해가지고 어, 아우디에 있는 영업사원인 저조차도 굉장히 놀랐는데, 더 놀란 사실이 이 차가 프로모션을 한다는 겁니다. 자, 왜 이게 왜 프로모션을 하는지에 대해서 납득을 시켜드릴 수가 있는데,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 다루기보다는 유선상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그 누구보다 빠르고 친절하게 정확하게 납득하실 수 있을 만큼의 프로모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요, 사실 프로모션을 안 해도 가격대가 이 정도 성능에 이 정도 옵션이면은 사야 돼요. 사야 되는데 이걸 프로모션을 하네요. 야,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자, 지금 일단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블랙 에디션 트림의 차량을 보여드리는 건데, 어, 블랙 에디션 차량이기 때문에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뭐 virtual side mirror까지 좀 들어가 있고, 어, 굉장히 변화된 부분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팩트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A6 이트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지만, 일단은 궁금한 거는 사실 금액이셨을 거고, 금액 다음으로는 어, 디자인? 뭐 디자인은 이렇게 빠르게 한 바퀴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배터리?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티엘을 사용합니다. 자, 근데 씨에이티엘을 사용하는데 중국산 배터리에서 모든 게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어, 실제로 국내 배터리가 더 좋은 건 맞죠. 더 좋은 건 맞는데 씨에이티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씨에이티엘을 써도 되니까 이걸 쓴 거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피피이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서 기존의 저희 Q6 차량이라든가 아니면 포르쉐의 마칸 차량이라든가 이런 차량들에서 선보였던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비엠에스라 그래서 battery management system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케어하는 능력이 뛰어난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고, 팔백 볼트 아키텍처라 그래서 굉장히 이론적으로 다가갔을 때 전기차 기술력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기술을 받아낼 수 있는 배터리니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우디가 차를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대충 만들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뭐 역사로도 이미 증명을 했고, 지금 차량 보시는 것과 같이 이거 되게 대단한 차량입니다. 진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왜 할인을 하지? 야, 진짜 이거는 할인 안 해도 잘 팔 자신 있는데? 하는 그런 모델이에요. 굉장히 차량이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자, 후면부에서 보셔도, 자, 이렇게 보면은 어우, 이거 자세 나오잖아요. 장난 아니죠? 자, 저도 이렇게 엠블럼에서 불 들어오는 건 실물로 보는 건 이 차량이 처음이네요. 야, 이렇게 불 들어오고 뭐 라이트 이런 거는 뭐 조명 회사니까 당연한 소리고 <laughs> 농담입니다. 자, 뒤에 온 김에 트렁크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앞쪽에 프렁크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실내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안쪽에 들어가서 주행거리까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백이 리터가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오백이 리터가 사실 용량이 그렇게 작은 건 아니지만 전 세대 내연기관이 오백삼십 리터 나왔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좀 줄어든 거긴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스포트백 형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구가 굉장히 넓게 열려요. 이 부분을 본다 그러면은 트렁크가 더 넓고 개방감이 있다. 어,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게 더, 좀 더 편하게 물건을 싣고 내리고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명 기술이 하나 또 있어요. 트렁크 킥모션 제공하고 있는데, 킥모션, 요런 킥모션이요. 어, 요거 할 때 여기다가 발 넣고 빼세요 라면서 친절하게도 저렇게, 어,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저건 제가 이렇게 키를 소지하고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빠르게 앞쪽 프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렁크 같은 경우에 키를 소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엠블럼 위쪽으로 여기를 이렇게 싹 하면은 열려요. 어, 이게 포르쉐에서나 있었던 기술인데 뭐 이 차량에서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매력적인 녀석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저희가 배터리 관리하느라고 좀 물려놔서 그런 거고, 이렇게 프렁크 약 이십칠 리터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뭐 세차용품 정도는 넣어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렁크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버추얼 사이드 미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 이트론 모델에서도 나왔었는데 버추얼 사이드 미러가 그 당시에는 어, 폴딩이 이제 수동이었어요. 손으로만 가능했었는데 얘는 이제 전동입니다. 전동이고 블랙 에디션이라서 탑재가 되어 있는 거고, 만약에 그냥 S라인 모델을 선택하신다 그러면은 저거를 넣고 빼고 할 수가 있어요. 옵션 중 하나입니다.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부분 참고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히든 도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 똑같이 에이파이브나 뭐 요즘 나오는 저희 아우디 차량들의 성격을 볼 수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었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좀 익숙해졌어요. 굉장히 익숙해졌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디지털 스테이지며 어 뭐 인터랙션 라이트라고 하죠. 인터랙션 라이트나 보시면, 자, 전원 넣고 어 이렇게 대시보드를 감싸고 있는 보라색 ambient light 확인하실 수 있고, 옆으로 봤을 때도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여기 좀 밑에도 이렇게 또 들어와 있고, 그러니까 이 조명을 참 잘 써요. 이 조명이 사실 눈에 부실 법도 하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그 오 시리즈 있죠? 오 시리즈 신형 같은 경우에도 인터랙션 라이트 이쪽에 길게 쭉 있는 거, 뭐 색깔 변하고 하는 거, 그게 여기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 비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에 비친대요. 그 ambient light가. 어, 그렇게 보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참 잘 만들었어요. ambient light가 어디 뭐 운전하는데 방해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야간 주행했을 때죠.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깜빡이도 어, 이렇게 짜라락 짜라락 하면서 이 turn signal이라 해서 깜빡이가 짜라락 짜라락 하는 거를 아우디가 세계 최초로 했는데, 실내에다가 이렇게 ambient를 통해서 짜라락 짜라락 하는 것도 저는 아우디가 세계 최초라고 어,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 파이브라든가 뭐 큐 파이브라든가 큐 식스라든가 어, 저희 모든 차량들에서 이런 디지털 스테이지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익숙하다고 이제 좀 표현을 하는 거죠. 굉장히 요즘 차 최첨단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유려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많이 부족한 편이었는데 앞쪽에도 있고 컵홀더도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이쪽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밑에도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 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하나 있고요. 어, 흔히 다시방이라고 하는 글러브 박스도 당연히 있습니다. 자, 에이 파이브에서 보셨던 이런 switchable 선루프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짜라락. 오늘따라 제가 짜라락 짜라락을 많이 보여드리네요. 자, 이렇게 아홉 개의 구역을 이렇게 나눠서 보여드리는 switchable 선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안 뜨겁냐고 다들 물어보시거든요. 유리라서. 아, 실제로 뜨겁진 않습니다. 키가 크신 분들이 뭐 정수기, 정수리가 뭐 타지 않냐 뭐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안 그래요. 손을 이렇게 진짜 가까이 대야지 열감이 느껴지는 정도고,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유리 자체가 열차단 유리라든가 이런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시트 조정을 한번 좀 하겠습니다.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인데 그래도 한 백칠십오 정도 되시는 분이 탄다고 생각하고 좀 한번 맞춰볼게요. 자, 시트 조정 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트를 한 백칠십오 정도 타시는 분이라고 하고 이렇게, 어, 그 정도 키 되시는 분이라고 하고 이렇게 맞춰봤어요. 맞춰봤는데 넓습니다. 역시 쾌적하고요. 주먹 한 세 개? 어, 주먹 한 세 개 정도 공간 나오고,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요만큼, 뭐 한 뼘 정도가 더 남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 들어와 있고 조명, 실내 조명.
뭐 전체적으로 뭐 잘 만들었어요. 너무 잘 만들어서 제가 뭐라 떠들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잘 만든 건데, 자, 이게 제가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렸잖아요. 기술력으로 따지면요, 정말 대단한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요즘 영상을 찍을 때 기술력인 부분을 잘 말씀을 안 드려요. 이걸 만들, 이걸 말씀드리면은 너무 얘기가 지루해져서 잘 말씀 안 드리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피피이 플랫폼, 이거 정말 대단한 플랫폼입니다. 냉각이라든가 비엠에스 시스템이라든가 주행거리 효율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피피이 플랫폼이 들어갔다는 거, 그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피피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뒷받침해주는 이 주행거리는 국내 인증거리는 사백육십팔 킬로미터를 받았지만 더블유엘티피, 더블유엘티피로 말씀드리면은 칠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나와요. 칠백사십오 킬로미터. 굉장하죠? 자, 그리고 더블유엘티피가 뭐냐? 유럽 인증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은 어디서 만들어졌냐? 독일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독일 아우디 본사가 있는 잉골슈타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품질 하나만큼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아까 뭐 중국산 게 모두 나쁘다는 건 아니, 아니라고 말씀드렸지만 많은 제조사들의 차량들이 현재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근데 뭐 우리 일상에서 만지는 뭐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휴대폰조차도 중국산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치만 이런 복잡한 자동차를 만들 때 있어서는 확실히 유럽산, 유럽산 차가 낫다. 어, 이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버추얼 사이드 미러라든가 이런 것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얇아요. 이 사이드 미러 하나로 주행거리를 칠 킬로미터 늘릴 수 있습니다. 칠 킬로미터. 왜 칠 킬로미터가 늘어나냐? 공기역학적 설계이기 때문인데요. 공기역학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생각해서 맞바람이에요. 앞에 바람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있는 거랑 이렇게 손바닥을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죠. 이렇게 했을 때가 저항을 덜 받습니다. 자, 그걸 공기역학 계수라고 하는데 이게 영 점 이일 씨디가 나왔어요. 영 점 이일 씨디. 영 점 이일이면요, 포르쉐 타이칸이 영 점 이이입니다. 그거보다도 낮은 차량이고, 아우디 양산차 이래, 아우디 창립 이래 가장 낮은 공기 역학 계수를 가진 차량이 이 차량이에요. 실제로 제가 이걸 교육 가서 봤을 때 밑바닥 있죠? 차 밑바닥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평평해요. 평평하고 앞쪽으로는 사실 요 정도? 어, 요 정도 되는 액티브 그릴 셔터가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안 보여서 그렇지 저런 그릴 셔터며 공기역학적인 바닥 설계며 downforce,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어, 그리고 뭐 사이드 미러 누워있는 앞유리, 유려한 이 스포트백 라인, 살짝 올라가면서 와류 현상을 최소화시켜주는 살짝의 굴곡진 스포일러, 스포일러 립처럼 생겨있는 저 트렁크 라인.
완벽합니다. 정말 완벽해요. 제가 진짜 열변, <laughs> 제가 엄청 막 토를 하면서 땀도 흘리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 아, 이론적인 부분이나 프로모션적인 부분이나 차량의 제원이라든가 옵션, 구성, 가격 어떤 부분이든 간에 전화만 주세요. 제발. 전화 주시고 문자 주시면은 그 누구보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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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사람처럼 설명드릴 수 있어요. 저는 이 차가 이렇게 좋은데 이걸 왜 이제서야 내놨을까 하면서 진짜 신나하는 영업사원입니다. 저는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매번 말씀드리는데 아우디 차량을 사랑하고 아우디 차량의 가치를 전달하는 영업사원입니다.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돈 벌고 영업하는 거 맞죠? 근데 저는 그냥 아우디라는 브랜드 자체를 사랑합니다. 진짜 몰랐는데 저는 아우디 빠돌이에요. 아, 진짜 이 차량 너무 이쁘고 너무 좋은 차량인데 아쉽게도 저희 전시장에는 그렇게 배정된 차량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이 차량을 팔 수 있을까요? 아, 정말 팔고 싶은데 정말 뜻깊은 출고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많은 고객님들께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정말 정말 친절하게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고 친절하고 고객님을 위한, 고객님을, 고객님만을 위한 그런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차량 정말 대단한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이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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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팔고 싶네 이거.